오늘도 하루 해가 시작됐습니다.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빌겠습니다. 저는 아내를 출근시켜주고 항상 일을 합니다. 서울서 개인택시 하는데 아내를 항상 출근시켜주고 일을 합니다. 오늘은 내가 가꾸는 텃밭, 봄에는 참 잘 가꾸는데 지금은 가을이라서 깻잎 따먹고 깻잎 그 깨가 열려서 이제 내년에 씨 받아서 이제 하려면 한번 보겠습니다. 깻잎이 꽃도 이렇게 심어놓고요. 깻잎이 이렇게 깨가 씨가 잔뜩 깔렸어요. 대추도 달렸고 깻잎. 채소가 봄에는 애착이 엄청 가는데, 왜냐면 상추 사다 심고 물 주고 맨날 그럴 때 봄에는 그런데 지금은 가을이니까, 지금은 사실 김장배추, 김장무 뭐 이런 거 열무 많이 심는데 아무튼 그런 건 안 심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